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 시작합니다. 육군 육공병여단이 지난달 삼십 일 지뢰지대 통로 개척 장비를 이용한 수목지역 지뢰지대 극복 전투 실험을 했습니다. 이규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큰 소리와 함께 수목이 절단되고 진동이 울리는 이곳은 경기도 연천군 일대 훈련장. 지뢰지대 통로 개척 장비, 즉 미크릭을 이용한 수목지역 지뢰지대 극복 전투실험 현장입니다.
공병은 기동을 지원하기 위해 어떠한 장애물이라도 신속히 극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미크릭 전투 실험을 통해서 지뢰지대 및 수목 지역을 효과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하고 First in last out, 시작과 끝을 책임지는 공병의 임무를 완수하는데.
수목 위로 미크릭 투발 시 수목이 미치는 영향과 투발된 지역의 극복 가능성 판단에 중점을 두고 진행한 이번 훈련은 육군 최초로 시행되는 만큼 실제 작전 환경과 비슷한 환경에서 철저한 계획과 준비가 갖춰진 상태로 진행됐습니다. 투발 전 안전상태 확인을 위해 미크릭 제작업체인 하나화학기술지원팀의 협조를 받아 안전상태를 확인하고 산불 발생을 대비해 방화대 편성과 출동태세를 유지했습니다. 전투 실험 중에는 육군 공병학교 미크릭 전문교관과 하나화학기술지원팀이 현장에서 대기하며 우발 상황에 대비했으며 전투 실험 종료 후에는 장갑 전투도저 등을 이용해 남아있던 지뢰까지 정리하고 불발탄을 정리하는 등 전중 후 철저한 위험성 평가를 통해 안전대책을 마련하는 등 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전장 상황을 고려하여 실질적으로 미클릭을 운용하는 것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First in last out을 외치는 이유를 몸소 경험하였고, 시작과 끝을 책임지는 공병 장교의 자부심을 바탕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임무를 완수하는 리더로 거듭나겠습니다.
국방뉴스 이규혁입니다.
체감온도 사십 도를 육박하는 무더위 속 누구보다 굵은 땀방울을 흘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육군 보병학교 전문 유격과정 교육생들인데요. 수상 은밀 침투 훈련을 받고 있는 교육생들을 배창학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전라남도 화순군에 위치한 동복 유격훈련장. 수풀 속 은엄폐 중인 장병들의 모습이 눈길을 끕니다. 주인공은 육군 보병학교 전문유격과정에 도전장을 내민 마흔일곱 명의 교육생들입니다.
싸울 수 있어야 지킬 수 있고 지킬 수 있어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전투기술 능력을 함양시키기 위해서 이번 전문 유격 과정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개 졸 이룬 교육생들이 임무 수행을 준비합니다. 해상 척후조 요원 두 명이 가장 먼저 물속에 들어갑니다. 수상 은밀 침투 훈련이 시작된 겁니다. 가수색과 정밀 수색을 마친 척후조 요원들이 안전지역을 확보하자 후방에서 경계와 엄호 임무를 수행하던 요원들도 하나둘 물속으로 향합니다. 완전군장 차림의 요원들이 개인 화기를 들고 전투 수영을 합니다. 이십 킬로그램 무게의 군장은 물을 만나는 순간 최대 삼십 킬로그램까지 무게가 불어나게 됩니다. 교육생들은 이처럼 물속에서 무거운 무게를 짊어지면서도 전투 수영을 하며 은밀 침투 훈련을 이어가게 됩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는 극한의 상황이지만 작은 숨소리조차 내지 않습니다. 무거운 무게를 짊어지고 다리만을 이용해 수영해야 하는 고통의 순간 속에서도 다리는 수심 밖으로 떠오르는 일이 없습니다. 적에게 노출을 최소화하기 위해 끊임없이 반복 숙달 훈련을 했기 때문입니다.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요원들이 안전지역에서 인원과 장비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어 전방과 후방, 좌우 등을 사주 경계하며 본대로 복귀합니다.
육군 보병학교 전문유격 과정은 소부대 전투기술 및 지휘 능력을 갖춘 소부대 전투 전문가 육성을 목표로 오 주간 훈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뜨거운 전우애로 차가운 물속을 이겨낸 육군 보병학교 전문유격과정 교육생들. 레인저로 거듭나기 위해 자신들의 한계와 싸우고 있는 이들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국방뉴스 배창학입니다.
지난 일 일 육군 부사관학교에서 이십이 다시 이 기 군장학생과 현역 부사관의 임관식이 열렸습니다. 가족과 친지가 함께한 자리에서 육백이십팔 명의 신임 하사가 탄생했는데요. 조다니엘 기자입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부사관으로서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 충성을 다하고 헌법과 법규를 준수하며 부여된 직책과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육군 부사관학교의 부사관 임관식 현장. 지난 일 일 이십이 다시 이 기 군장학생과 현역 부사관 임관식이 열려 육백이십팔 명의 신임하사가 탄생했습니다. 이날 임관한 신임하사들은 십 주에서 십이 주 동안 체계적인 교육을 바탕으로 소부대 전투 전문가로서 역량을 키웠으며 워리어 플랫폼, 드론 등 장비와 운용 능력의 중요성을 배우며 미래지향적인 실전 감각을 익혔습니다. 임관식을 주관한 정철재 육군 교육사령관은 신임 부사관들의 임관을 축하하며 소부대 전투 전문가가 될 것을 당부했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전장을 선도해내는 대체 불가능한 최고의 전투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군 전투력 발휘의 핵심으로서 전문성 향상을 위해 끊임없이 정진해 주기를 당부합니다.
이와 함께 이날 행사에는 가족과 친지 등 이천오백여 명이 자리를 함께하며 가족들이 직접 계급장을 수여하는 등 신임하사의 임관을 축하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영예의 참모총장상은 강온유, 조성환 하사가 받았으며 교육사령관상은 주연수, 최지훈 하사가, 부사관학교장상은 최민희, 최준 하사가 수상하며 임관식을 빛냈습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
전시의 공군은 전투부대의 전쟁 물자를 조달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는데요. 변수가 많은 전쟁 상황에서 빠르고 안전하게 물자를 하역하는 절차를 숙달했습니다. 정비형 기자입니다.
공군이 본격적인 훈련 시작에 앞서 각군 지휘관들을 대상으로 전시의 공군의 역할에 대해 설명합니다. 활주로엔 공정통제사들이 비를 맞으며 전쟁 물자를 실은 씨 백삼십 수송기에 적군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주변을 철저히 경계합니다. 수송기가 앞으로 나아가며 전쟁 물자를 투하합니다. 땅에 떨어진 물자들을 확인한 장병들이 카고로더와 지게차를 이끌고 물자 더미에 빠르게 접근합니다. 공군 사 대 핵심 가치인 팀워크를 발휘해 서로 수신호를 주고받으며 카고로더에 물자를 싣는 장병들. 물자 적재를 마치자 보급 물자를 신속하게 전달하기 위해 즉시 목적지로 향합니다. 전투하역 훈련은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합참 주관으로 닷새 동안 이뤄진 합동 지속지원 훈련의 하나로 항공기가 활주하는 상태에서 물자를 투하하는 훈련입니다. 장병들은 이날 하역 장비와 시설이 없는 상황 발생을 대비해 임무 취급 장비 없이 화물을 신속하게 하역하는 절차를 숙달했습니다. 전투로 인해 부서진 장비들이 빈 수송기에 실립니다. 전쟁으로 발생한 환자와 수리가 필요한 장비들을 실은 수송기가 남은 임무 수행을 위해 후방기지로 안전하게 이륙하며 훈련이 마무리됐습니다.
지상 보급에 제약이 많은 전시 상황에서 전방 지역으로 물자를 추진 보급하는 장병들의 능력을 숙달하여 아군 부대의 전투 지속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진행하였습니다.
공군은 예기치 못한 돌발 상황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전쟁 상황에서 전투부대에 필요한 물자를 안전하게 보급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
공군이 지난달 이십팔 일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미래 전장을 주도하는 항공우주력 건설을 모색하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공군 정보통신발전 컨퍼런스를 열었습니다. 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 기반 디지털 대전환으로 지능형 스마트 공군력 건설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컨퍼런스는 민관군 정보통신 전문가 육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정상화 공군참모총장이 주관한 이번 행사에선 디지털 기반 국방 데이터 활용 활성화와 국방정보통신기술 적용, 발전 방안 등에 대한 주제 발표가 이뤄졌습니다. 아울러 디지털 대전환 시대 기술을 보여주는 인공지능, 가상현실, 메타버스 등 첨단 기술 적용 제품 전시회도 함께 열려 참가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국방홍보원이 사 일 창설 칠십이 주년을 맞아 기념 행사를 가졌는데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전 직원이 함께 참여하고 즐기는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행사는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국방홍보원 응원 메시지 공모전 시상식과 원 발전 업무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식, 기념 영상 시청과 홍보정책 자문위원장의 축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국방홍보원은 지난 천구백오십 년 칠월 사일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직후 국방부 촬영대를 모체로 창설됐고 라디오 방송과 신문 창간에 이어 이천오 년에는 국내 최초의 국방안보 전문 채널 국방티비가 개국해 국내 유일의 종합 군사보도 매체로 발돋움했습니다. 박창식 국방홍보원장은 기념사를 통해 국방홍보원의 발자취와 앞으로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에, 지난 칠십이 년 동안 어, 한편으로는 우리 국방이 눈부시게 발전을 하고 어, 또 우리 국방홍보 조직도 어, 어, 굉장히 오늘의 그 발전된 모습으로 변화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우리가 충분히 자부심을 가질 일이고 더욱더 노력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국방홍보원은 앞으로도 에스엔에스 등 뉴미디어를 활용해 장병과 국민들과의 소통을 활성화하는 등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이금주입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대한민국 육군협회가 홍보대사 위촉식을 진행했습니다. 트로트 가수 조정민 씨는 육군협회의 새로운 홍보대사로서 앞으로 육군 홍보를 위해 다양한 활동에 나섰는데요. 전혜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육군협회의 새로운 홍보대사를 임명하는 위촉식 현장. 육군협회장 권오섭 예비역 대장이 직접 위촉패를 전달하고 새로운 홍보대사가 된 가수 조정민 씨는 연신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육군협회는 트로트 가수로 활발히 활동 중인 조정민 씨가 육군 장병들과 예비역, 가족들을 하나로 아우를 수 있으며 유튜브 콘텐츠 등을 통해 장병들을 응원해왔기에 홍보대사로 선정했습니다.
네, 조정민 씨는 개인 유튜브 콘텐츠인 조정민의 굿나잇을 통해서 우리 장병들을 어, 직접 응원했었고요. 그리고 다양한 군 공연을 통해서 아, 군통령으로서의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이로써 육군협회에서는 어, 그 적임자가 어, 조정민 씨라 생각하였고 이번에 육군협회 홍보대사로 위촉하게 되었습니다.
조 씨는 그동안 육군 장병들을 위해 활동한 결과 홍보대사로 임명된 것 같다며 뿌듯해했습니다.
너무너무 영광스럽고요. 육군 장병 여러분들과 가족 여러분들의 대변자, 후원자, 그리고 연결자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홍보대사로서의 첫 시작을 알리는 활동으로 이번 달 열리는 이십이 사단 장병문화공연에 참석하며 육군 장병들을 응원할 예정입니다. 한편 육군협회는 군의 발전과 홍보를 위해 유튜브 채널 아미 스튜디오도 활발히 운영하며 우리 군의 목소리를 전할 계획입니다. 홍보대사로 위촉된 가수 조정민 씨는 앞으로 육군협회와 더불어 육군 장병들과 가족들을 지원하는 데 앞장서게 됩니다. 국방뉴스 전혜주입니다.
병무청이 올해 하반기부터 병역진로 상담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입영 전 입영 판정검사 지역도 늘리고 각 군에서 시행하던 체육특기병의 모집과 선발 권한도 병무청으로 일원화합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과 대구, 광주, 대전 등 전국 네 곳에서 운영하고 있는 병역진로 설계 지원센터가 부산과 춘천에도 마련됩니다. 입영을 앞둔 청년들이 각자 적성에 맞는 분야에서 군복무를 할 수 있게 상담 서비스를 확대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충남 이남 지역에서만 시행했던 입영 판정 검사도 확대합니다. 입영한 뒤 신체 검사를 받고 귀가하는 불편을 막기 위해 군부대에서 실시하던 신체 검사를 입영하기 전에 병무청 단위에서 실시하는 제도인데 칠월부터는 강원 일부 지역을 제외한 지작사령부 동부권역 여섯 개 사단 입영자까지로 확대한 겁니다. 또 각 군에서 진행했던 국군체육부대 운동선수 일반병의 모집 선발을 앞으로는 병무청에서 합니다. 이와 함께 장애 학생 활동 지원 분야에서 복무하는 사회복무요원의 특별휴가를 기존 연 닷새에서 열흘 이내로 확대하고 매년 일월 열여덟 살이 되는 병역 준비 여객에는 현역과 보충역 복무제도, 병역 이행 절차에 대한 안내문을 발송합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새 정부의 병무청장이 새롭게 임명됐습니다. 올바른 병무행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이기식 병무청장님을 직접 모셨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청장님 먼저 병무청장으로 임명되신 소감은 어떠십니까?
어, 인구 절벽에 따라서 병역 자원은 점점 감소되고 있습니다. 또한 병역 제도에 대해서도 국민적 관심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새로운 안보 환경과 병역 환경 속에서 병무청장이라는 중책을 맡게 되어 두려움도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또 도전의식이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삼십여 년간의 군 복무 경험과 지난 삼 년간 대학교에서 강의하면서 많은 학생들과 대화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국민에게는 신뢰받는 병무 행정을 구현하기 위해 병무청장으로서 맡은 바 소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으로 기관장으로서 운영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새 정부의 국정 원칙에도 있듯이 지금 이 시기에 우리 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핵심 가치는 역시 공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정이 우리 사회의 모든 영역에 적용되어야 하는 것은 당연하며 특히 사회생활의 출발점에 있는 젊은 청년들에게 병역 의무는 공정성이 가장 우선시되어야 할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공정의 가치를 바탕으로 국가를 위해 헌신한 분들이 존경받고 성실히 병역 의무를 이행한 사람이 예우를 받는 사회의 분위기를 만드는 데 병무청의 노력을 집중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내부적으로는 엠지세대를 비롯한 다양한 연령층의 직원들이 신뢰와 배려를 바탕으로 대화를 통해서 계층 간에 서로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서로를 배려해주는 직장, 활발한 소통, 여기에는 대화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 등도 포함이 되겠죠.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아침에 눈 뜨면 즐거운 하루가 기다려지는 행복한 일터를 만들어 나가는데 직원들과 함께 노력해 나가려고 합니다.
네. 또 더불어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병력 동원 훈련도 다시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이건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까?
어, 병무청의 가장 중요한 업무는 평시에는 좋은 병역 자원을 활용해서 각 군에서 필요로 하는 인력을 지속적으로 유지시켜주는 것이고, 전시에는 동원력에 의해 소집되는 예비 전력을 전시부대 확장 계획 등에 따라서 증창설되는 부대에 인도하여 주는 것입니다.
네.
따라서 실제로 전시에 이러한 체계가 잘 작동할 수 있는지 동원 계획과 집행 절차를 확인하고 숙달하는 것이 이 훈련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실시하지 못했었는데 지난 유월 이십일부터 다시 훈련을 실시하게 되어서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신속한 병력 동원 태세를 확립하도록 하면서 군과도 잘 협조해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동원훈련이 진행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올해 병무청이 중점을 두고 추진하는 사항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청년들의 병역을 관리하는 기관의 장으로서 병무행정 운영 방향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째, 가능한 한 청년들이 원하는 시기에 군 복무를 할 수 있도록 입영 대기 기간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입영 신청 제도를 합리적으로 운영하고 국방부와 각 군과도 긴밀히 협의해가지고 이를 최대한 반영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둘째, 입영 전부터 전역 이후까지의 생애를 설계해 준다는 관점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역진로 설계 지원센터를 확대 설치하겠습니다. 이 제도는 청년들이 적성이나 전공 등을 고려해가지고 군 복무와 전역 후 진로를 체계적으로 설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군 복무 경험이 사회 진출에 디딤돌이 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나가려고 합니다. 셋째, 국민과 소통하는 디지털 병무 행정을 구현해 나가겠습니다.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하는 병무 민원 상담 체계인 챗봇이나 블록체인 기반의 이 병무 지갑을 통해 국민들의 불편함을 해소시켜 드릴 수 있는 국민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병무청은 모든 국민이 국방의 의무를 수긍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공정의 가치를 바탕으로 국민들로부터 신뢰받는 든든한 병역 이행 안내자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기식 병무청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칠월 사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로 미실시하거나 축소 시행됐던 충무훈련이 삼 년 만에 정상 재개됩니다. 충무훈련은 비상대비 자원법과 국가전쟁지도 지침 등을 근거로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행안부, 국방부 등 정부의 주도 아래 매년 광역시도를 대상으로 진행하는 종합훈련입니다. 이를 통해 전시 대비 계획의 실효성과 비상 상황에서의 국가 동원 태세를 점검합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해 세계군인 강하 선수권 대회에 출전한 육군 특수전사령부 고공강하팀이 여군 상호활동 부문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우리 군이 더블유엠피씨에서 금메달을 차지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국제군인 체육연맹 주관으로 매년 열리는 더블유엠피씨는 남군, 여군을 구분해 정밀 강하, 스타일 강하 등 세 개의 종목으로 나눠 종합 성적을 매깁니다. 여군 상호활동 부문에 출전한 다섯 명의 선수들은 일 라운드에서부터 선두를 유지하며 아시아 신기록을 기록해 대한민국 특전사의 위상을 전 세계에 떨쳤습니다.
육이오 참전용사들을 위해 평생을 헌신한 고 윌리엄 웨버 대령을 기리기 위한 상이 제정됐습니다. 한미동맹재단은 지난 일 일 주한미군 전우회와 공동으로 윌리엄 웨버 대령 한미동맹상을 제정하고 양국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에세이, 영상을 공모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사월 세상을 떠난 고인은 육이오 전쟁 중 천구백오십일 년 원주 전투에서 오른팔과 오른다리를 잃었습니다. 전역한 뒤에는 평생을 육이오 전쟁의 의미를 알리고 한미동맹과 참전 용사들을 위해 헌신해온 분입니다.
오늘도 더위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서울을 비롯한 일부 지역은 폭염경보 단계로 강화가 됐는데요. 한낮에는 더 더워지면서 서울이 삼십오 도, 대구 역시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고요. 습도가 높아서 불쾌감이 심하겠습니다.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낮부터 밤 사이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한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해 요란하게 내리겠습니다. 한편 제사 호 태풍 에어리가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직접적인 영향은 없겠지만 태풍의 고온 다습한 공기가 밀려오면서 제주와 남해안에는 내일까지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이십오 도, 대구는 이십칠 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삼십오 도, 원주 삼십오 도, 대구 삼십삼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작전 기상은 양호하고요. 주 후반에는 다시 전국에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칠십이 년 동안 군장병과 희로애락을 함께한 국방홍보원, 티비와 라디오, 신문을 비롯해 뉴미디어도 아우르며 국방홍보의 선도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묵묵한 한 걸음 한 걸음을 이어가겠습니다. 국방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